이제 시를 좀 쓸 수 있겠다 싶을 때 문득 소설가가 되어버렸고, 학생들을 가르칠 법하구나 여겨질 때 이미 교수를 그만두었고, 팽창하는 서울에서 사는 법을 알만할 때 소멸위기라는 섬진강 옆 마을로 마음을 빼앗겨 내려왔다. 소설을 그래도 지을 만하다는 생각이 들 때 소설을 쓰고 있었으면. 그래서 나는 자꾸자꾸 소설을 쓰고 있는지도 모른다. 흙을 고를만 하면 그땐 벼는 한 해살이고 무엇 무엇은 여러 해살이라는 분류는 인간들이 편하자고 만든 것이 아닐까? 여러 해살이라고 생이 반복되진 않는다. 단 한 번의 삶. 그리고 기형도가 썼듯이 단 한 번의 기억할 만한 지나침. 집필실을 나서면 야외다. 들야, 바깥 외. 다른 단어를 고를 수도 있겠지만 야외가 지금은 끌린다. 주소를 정하는 두 가지 상반된 방식에 대해 들은 적이 있다. 하나는 길을 먼저 내고 그 주위에 주거지를 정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주거지를 먼저 놓고 거기에 길을 연결하는 것이다. 도로명 주소와 지번 주소의 차이다. 대전과 서울에서 살아온 이십 년 동안 집필실 바깥은 야외가 아니라 통로였다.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있고 거기에 최단 거리로 닿는 것이 목표였다. 할 일 없이 동네를 어슬렁거린 적도 있긴 했지만 대부분은 집필실을 나서면 집으로 가든 카페로 가든 버스 정류장이나 역으로 가든 어디론가 가는 중이었다. 곡성에서도 출근이나 퇴근을 위한 통로가 있다. 꼭 그 길로 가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습관처럼 반복하는 길이다. 그때를 제외하곤 통로가 아닌 야외와 맞닥뜨릴 경우가 훨씬 많다. 사십 분을 쓰고 이십 분을 쉴 때면 이 층 옥상을 돌 수도 있고 잔디마당과 정원을 둘러볼 수도 있고 논두렁을 걸을 수도 있다.
오전 집필을 마친 뒤에는 야외가 훨씬 더 넓어진다. 산과 들과 강 어디로도 갈 수 있다. 그때 그 산길과 들길과 강길은 통로가 아니다. 길과 거기에 연결된 자연이 내가 만날 대상이자 목적이다. 바깥의 활동을 통로로 축소하며 사는 것이 서울로 대표되는 대도시의 일상이라면 바깥의 활동이 야외가 되어 밖에 밖까지 자유롭게 뻗어가는 것이 곡성을 비롯한 농촌의 일상이다. 통로를 지나치지 않고 야외를 만나 사귀어야 하니 걸음이 더디다. 그렇게 걸어선 운동이 안 된다고 타박하는 이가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이곳에서 진정한 만보인이 되는 이유다. 신영복 선생님은 머리에서 가슴까지의 여행에 그치지 말고 가슴에서 발까지 여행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흙을 한 줌 쥐어본다. 내 삶에서 흙은 발로 밟는 것이지 손으로 쥐는 것이 아니었다. 창원의 기계공업단지가 들어서기 전까진 논과 밭에서 흙을 쥘 기회가 있었지만 마을이 매몰되고 마산 수출 자유지역 근처로 이사한 뒤론 사십 년 가까이 흙을 쥐고 시간을 보낸 적이 없다. 스무 살 이후 서울로 올라와서는 흙을 온전히 밟기도 힘들었다. 흙을 덮은 아스팔트와 보도블록을 당연하게 여기며 지냈다. 밟던 흙을 쥐면 참 다르다. 선체로 내려다보는 것과 앉은 채 움켜쥐고 들어서 보는 것은 단순히 각도와 거리의 문제가 아니라 땅을 대하는 자세의 문제다. 밟히라고 흙이 거기 있는 것이 아니다. 많은 시인과 소설가들이 흙의 생명력에 탄복하는 글을 남겼다. 흙에서부터 자라나는 풀과 나무들, 거기에 깃들어 사는 미생물과 곤충과 동물들. 인간도 그중 한 부분이다. 농촌과 농사로부터 멀어진 사람들은 이제 흙을 밟고 지나갈 대상으로만 여긴다. 흙이 만들어내는 상승의 기운을 무시한다. 흙을 만나는 신체 부위도 두 발로 국한되었다. 맨발이 아니라 양말에 신발까지 신은 발이다. 신발바닥이 흙을 눌러댈 뿐이다.
흙을 손으로 쥔다거나 몸에 바른다거나 혀로 맛보는 일은 지극히 낯설고 불결하고 이례적이다. 맨발로 흙을 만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다른 느낌을 받는다. 밭에서 시금치를 솎았다. 씨를 너무 많이 뿌린 탓이다. 충분한 간격을 두지 않으면 시금치는 건강하게 자라지 못하고 좁은 틈에서 힘겹게 경쟁하다가 시든다. 솎을 때 드러나는 흙들을 보며 소설의 의도된 여백이랄까? 독자를 위해 만든 여유로움을 떠올렸다. 습작을 처음 시작할 때는 팽팽한 긴장을 최고로 쳤다. 거듭 퇴고하면서 단어와 단어 사이, 문장과 문장 사이, 문단과 문단 사이를 빈틈없이 장악하여 꽉 짜인 그물처럼 만들고자 했다. 힘이 좋다는 소리를 가끔 들어왔는데 시작부터 끝까지 내가 만든 세계로 들어와 상상의 날개를 펴려고 애쓴 결과였다. 지금은 과도한 긴장과 숨막히는 전개와 쥐어 짜내는 방식으로 독자들을 몰아세우지 않는다. 가끔 옛날 버릇이 나오려 하면 집필을 멈추고 내가 치밀하게 만들 대목과 독자들에게 선선히 내어줄 대목을 살핀다. 시금치와 시금치 사이엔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다. 거기 흙이 있다. 시금치의 뿌리가 흙을 파고든다. 그렇게 파고들어야만 시금치는 힘을 길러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 독자도 상상력의 뿌리를 마음껏 내려야 한다. 단어와 문장과 문단에 대한 작가의 집착과 욕심이 독자를 틀에 가둬 자유를 빼앗을 때도 있다. 긴장감 높은 작품이 문학성이 있다고 착각하며 이십 세기를 보내고 이십일 세기를 맞았다. 우리 곁에 오래 남은 고전들을 읽다 보면 수준 낮은 농담과 될 대로 되라는 식의 방치가 눈에 종종 띈다.
이 엉성함과 여유로움은 어디서부터 오는 것인가? 농부는 흙을 믿기에 시금치를 솎는다. 시금치를 믿는다는 뜻이기도 하다. 상상의 쾌감을 열 배는 더 독자에게 주고 싶다. 그 상상이 엷어지고 저열할지도 모른다는 걱정엔 선입견과 오만이 깔려있다. 솎아낸 시금치와 봄나물로 점심을 먹었다. 지금까지 먹어본 시금치 중에서 맛과 향이 가장 진했다. 글을 쓰기 전에 세 가지를 루틴처럼 해왔다. 더운 물에 손을 넣고 커피를 내리고 바흐의 무반주 첼로곡을 트는 것. 섬진강 들녘에 집필실을 마련한 뒤 달라진 것이 무엇이냐고 어느 독자가 물었다. 바뀐 습관이 하나 있는데 아침에 무반주 첼로곡부터 찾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 대신 창문을 열면 어김없이 새소리가 들린다. 그 소리와 함께 쓰기 시작한다. 대부분은 참새다. 한두 마리가 아니라 수십 마리가 집필실 앞 화단과 소나무를 오가며 시끄럽게 울어댄다. 누룽지 몇 조각을 창틀에 얹어둔 날은 몇 문장을 끼적이는 동안 집필실 안까지 들어와서 배를 채우고 갔다. 바흐의 무반주 첼로곡을 아낀다. 심장을 닮은 소리가 울리면 오늘도 어디 한번 가보는 거야 의지가 생겼다. 그렇게 홀로 쓰는 여행길에선 새들도 울지 않았다. 외부는 고요하고 내면만 시끄러운 세계. 그 이야기판을 오랫동안 걸었던 것이다. 지금도 하루에 한 번은 바흐의 무반주 첼로곡을 그날그날 연주자를 골라가며 듣는다. 그렇지만 첼로곡으로부터 집필실의 하루를 시작하진 않는다. 내면의 소리보다 창밖 새들의 지저귐에 마음을 맞춘다. 배경으로 둔다. 가끔은 까치나 까마귀나 오리나 닭들이 끼어들기도 한다. 그 변화 또한 내 마음을 만진다.
차단 없는 시작이랄까? 작년까진 아스팔트와 콘크리트와 경직되고 각진 선과 지시하는 색과 이미 갖춘 규율을 차단한 뒤 무한한 자유와 무한한 두려움을 주는 글쓰기로 들어서는 문에 무반주 첼로곡을 두었다. 섬진강 들녘으로 내려와선 그럴 필요가 없어졌다. 나 역시 들녘의 일부로 쓰고자 하는 것이다. 하늘과 나무와 땅을 바라보며 날씨부터 살피고 그 날씨가 만든 소리들 속에서 쓴다. 비가 내리니 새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이런 날은 빗소리가 새소리를 대신한다. 텃밭에 떨어지는 빗소리, 운동장 잔디를 적시는 빗소리, 나뭇가지를 때리는 빗소리, 창틀에 들이치는 빗소리. 할 수만 있다면 나도 아침에 집필실 근처로 찾아와 울어주는 새들의 이름을 부르며 안부를 묻고 떨어지는 물방울들에게 오늘 내 글이 잘 되게 해달라고 부탁하고 싶다. 일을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는 마음을 갖는 것. 지극히 모자라고 어리석지만 다른 존재와 교감하는 생명체란 사실을 아는 순간은 소중하다. 서서 쓰는 시라는 표현이 종종 등장하던 때가 있었다. 편히 골방에 앉아 쓰지 않고 삶의 현장에서 힘들게 일하며 쓴 작품이란 뜻이다. 비유가 아니라 야외에선 서서 무엇인가를 쓰는 일이 잦다. 의자가 없기도 하고 앉을 만한 바위나 그루터기도 눈에 띄지 않는다. 딱따구리 울음을 갑자기 듣거나 흙을 파고 나온 두더지와 마주치면 앉아야겠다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고 무엇인가를 쓰고 싶은 마음도 없다. 딱따구리와 두더지를 충분히 오래 관찰하고 싶을 뿐이다. 살펴보다가 운이 좋으면 거기서 선체, 몇 글자 혹은 몇 문장을 쓴다. 찾아온 행운의 기록이다.
종일 걸었지만 서서 쓰지 못할 때도 있고 몇 걸음 떼지도 않았는데 기다렸다는 듯이 그들이 내 앞에 나타날 때도 있다. 오늘은 운이 좋았다.